I could have my Gucci on. I could wear my Louis Vuitton. But even with nothing on, bet I made you look. I made you look. Yeah, I look good in my Versace dress. But I'm hotter when my morning hair's a mess. 'Cause even with my hoodie on, bet I made you look. I made you look.
예. 그러니까 제 생활을 좀 담아보고 싶은데 앞으로 생활해 나가면서 친구도 사귀고, 그리고 또한 뭐 한국 사람들이 여행하면서 느끼지 못하는 그런 그 여기 현지에서 살면서 느끼는 것들을 일단 전달을 해보고자. 물론 이게 너무 고-, 영상이 고무적이고 사뭐 지난 영상들, 유럽하고 중동에서 영상들을 보면 그냥 버려야 할 영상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. 그래서 물론 이제 너무 고무적이고 너무 일상적인 거는, 자, 그래서 오늘 네, 이제 제가 집이, 집에 도착했고, 오늘 저 뭐야 전기세랑 수도세 내고 온다고 잠시 밖에 나갔다 왔습니다. 네, 일단은 여기가 제 집이고요. 여기가 월세 오십만 원에 어, 구할 수 있는 집입니다. 한번 들어가 보시죠. 아, 여기가 이제 그 뭐냐면 이제 거실, 거실이 있고, 이제 위층 올라가는 집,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뭐, 뭐 주방하고 뭐 여기 일 층 화장실이 있고요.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이제 그 세탁 공간이랑 뭐 이제 저 잡다구리하게 뭐 이렇게 있고, 요 이제 앞에도, 저 앞에도 아까 마당이었는데 여기도 이제 보면은 그 고기 구워 먹고 주말마다 뭐 이제 여기 빨래줄 있고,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위층 올라가는 공간인데, 저 이제 여기가 이제 뭐 방이 하나 비는데 뭐 그냥 대충 짐 좀 놔두고 있고, 여기가 이제 제 침실입니다.
아직까지 뭐 씨. 그리고 방이 하나 있고, 여기는 이제 동물이 사는 방이라서 안녕. 예, 사실 뭐 이번 편은 어 제가 이제 뭐 제 집을 보여주기 위한 것보다도 어, 어 여기 어디지? 아, 여기 어딜까요? <laughs> 여기 어디지? <laughs> 아, 오늘 퇴근을 해가지고 빨래를 말렸는데 누가 훔쳐갔나? 맞네. 아, 누가 훔쳐간 거 맞는 것 같다. 아, 진짜 이거 빨래 좀 누가 훔쳐갔어. 그 정도면 진짜 개 같은 놈들. 아, 하필 근데 이거에 빨래를 널어놓고 출근했는데 비가 오냐, 개새끼들. 하, 진짜 하늘도 뭐 심하지. 부끄럽다. 바지를 안 입었는데. 아, 빨래가 그동안 나를 기다리면서 이 차가움에 젖어갔었던 그 시간들을 생각하면 시원하고 좋구만. 춥기도 하고. 제가 사는 마을을 한번 느껴보시죠. 너 화가 나 있냐? 아니면 신나서 그러는 거냐? 어? 어? 너 왜 그러는 건데? 그렇게 뭔데 그렇게 화가 나 있냐? 응? 가자. 오늘 날씨 죽인다, 잉? 어? 어? 응. 아. 뛰어나가보자.
내가 사는 곳은 월세 오십만 원이다. 부엌만 집주인 해주고 나머지 가구는 내가 다 구했다. 어떻게 구했냐고? 아주 잘. 영상이 길어질까봐 그까지 남기지 못하겠다. 다만 이 집이 이 지역에서 싼 편에 속한다.